자, 고맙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봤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한 십오 분만 드러내면 참 좋은 영화.
이번 대선도 유의하라는 뭐 그런 <laughs> 내 맘대로 음모로.
강요하는 게 아니라 듣는 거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는 순간 나는 좀 저건 좀 공부를 더 하시지 라는 생각이 들지.
또 내년 굴철이 되면 또 굴이 먹고 싶은 것처럼.
오.
오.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이름에도 뜻이 있는 것 같다고.
어, 맞아.
맞아요. 변종구 하니까 굉장히 개에 연관된 어, 똥개 생각이 나고, 아까 험한길 씨는 뭐 더 말할 것도 없고.
음, 똥개 같고. 음. 음.
아.
음, 심혁수?
그래요.
혁신보수 아닐까 싶어.
아, 혁신보수.
오.
네?
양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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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정치는 똥물에서 진주를 꺼내는 거다 라고
진주다. 그러네.
그랬더니 상대 후보가 바로 양진주야.
해서. 음.
음.
그럼 스티브는 스티브뉴.
티붕류.
설마, 아 설마 그 얘기 나 하려다 말았.
어.
문소리 이름은 제이로 나오네.
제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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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제이.
티비조선인가? 제이?
제이티비.
어, 그러니까
<laughs> 제이티비씨인가?
제이.
제이티비, 이제이 뭐 이런 거 아니야?
내가 하려다가 좀 너무 안 맞는 거야.
<laughs> 그런 거.
또 하네.
근데 뭐 어차피
이제이가 설득력 있네. 박경은 뭘까요?
사람이 바뀌는 거지.
바뀌어. 바뀌어.
박경?
바뀌어.
어, 사람 바뀌어.
음, 사람 그거 그거 어, 바뀌어.
맞네.
그러니까 되게 신선했는데, 그러니까 그거야말로 진짜 대한민국에 진짜 없었던 정치 유세 같은.
나는 되게 싫어한대 그거.
아, 근데 너무 잘해서 반감.
아, 그지?
<laughs> 무대를 너무 잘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그걸 한다 그러면 그 특유의 어색한 그런 모양이 있었을 텐데
어,
그래서 심은경이 연기하기 너무 어려웠을 것 같아, 나는. 캐릭터가 계속 바뀌거든.
너무 힘든 연기야.
그러니까 몰입이.
음, 감독의 긴장감이 느껴지는 게 정치 혐오가 되면 안 되고 정치 참여로 이끌려다 보니까. 근데 감독이 가진 아이템들은 다 정치 혐오 쪽이란 말이지 사실은. 근데 결론은 정치 참여로 하고 싶어서 심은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걸 그 선을 끌고 가는 거예요.
음.
마지막에 어, 자 이제 너희는 어떡할래라는 걸 던지는.
음.
독박 쓰는 거지. 새내기를 할 거였으면 좀 더 관찰자적인 시점으로 진행을 했으면.
음. 아예 빠져있고 스토리에서는.
예.
음.
그 문소리 씨 연기가 그냥 이게 속물 기자로 끝날 뻔한 거를 굉장히 그래도 많이 녹여주지 않았나 극 중에 그런 생각은 많이 했어요. 능글능글하고 이런 것 같지만 속에는 더 칼이 있고 이런 것들이 저는 되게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노, 노트북을 안 가지고 다니고 백을 들고 다녀요.
구나.
이런 거 좀.
아, 효율성이 없죠.
적들을 계속 케어를 하면서 자기 가시거리 안에 두고서 봐야 되거든.
음.
음.
그런 건 되게 표현 기가 막히게 된 것 같아.
아니 그 최민식 씨의 캐릭터는
음.
음.
시나리오적으로도 너무 잘.
음,
선거 기간이 되면 마크맨이 붙어요.
음.
제일 좀 지지율이 높은 후보는 마크맨이 이백 명 정도가 된대요.
그 장면 좋더라고요. 시청 안에서 청와대를 바라보면서
어.
어, 기왓장이 더 파랗게 보인다.
오늘따라 더 파랗게 보인다. 이러면서 어, 이게 어, 생각해보니까 시청에 거기서 보면 저게 보이나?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
음.
그게 앵글이 맞나? 저 위치인가? 저 높이인가?
그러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앞에 가리는 게 없었던가?
어.
이런 생각도 들고.
동아일보 사옥이 가리지 않아요?
나중에 깔 거잖아.
나도 이런 생각했었어요.
<laughs> 어이구, 네이버 지도라도 한번 열어서
이렇게 보면.
근데 과연 이걸 보고 과연 우리는 정말 투표를 똑바로 해야겠다, 선거를 제대로 해야겠다라고 느끼는 사람이 많을까는?
오해된다기보다 그 부작용? 단순한 양비론이라기보다도 변종구 후보라는 사람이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비칠 수 있을 만큼 되게 노력을 많이 한다.
Thank you.
그러니까 사실 일반 시민들이 알려고 알려고 캐봤자 결국은 진짜 속은 몰라가 영화상으로 계속 주는 메시지인데, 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 지금 우리가 속고 있는 거는 아닌가라는 어떤 의심을 더 부추길 수도 있고 선택에
음.
깊게 깊게 생각하면 또
대해서 더욱더 혼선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다.
음.
지금은 그 정도의 연기력이 되는 정치인이 없어서 내가
음.
아, 물론.
되게 아쉬웠던 게 최민식 나와서 연설을 하는데 너무 잘하는 거야.
음.
어, 저도 그 생각했는데.
그래서 와, 내가 지지하는 후보가 저렇게 연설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아.
음.
한번 보라고 할 것 같아. 남들도 이 영화를 같이 보고 나하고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 음, 그런
음.
음.
영화이기도 하고
어.
음.
어, 이 영화 아니면 볼 수 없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음.
야, 최민식 연기 죽여. 꼭 봐라.
음.
뭐 그분은 뭐 항상 연기를 잘하셨지만 아, 최근에 하여튼 몇 년 동안 본 영화 중에 제일 연기가 좋았던 거.
음. 출마 선언 연설이 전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맞아.
화법 말고도 내용도 괜찮았잖아요.
그치.
선거 캠프 사람들 빨리 시간 내서 보라고 했, 하고 싶어요.
아.
후보들 목소리 바꾸고 이런 거보다.
그냥 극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보면 재미가 있어서 어, 보라고 되게 권하고 싶고, 다 너무 재밌고 다 좋은데 뭐 아쉬운 부분들이 나는 있었으니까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얘기할 컨텐츠가 되게 많아서 음, 권하기 좋은 영화인 것 같아요.
음.
음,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원래 한국 선거 이딴 식이에요?
선거는 똥물에서 진주 꺼내는 거야. 손에 똥 안 묻히고 진주를 꺼낼 수 있겠어, 없겠어? 현명한 선택을 하기 바래.